자, 성빈이한테 가서 선물 주고 오는 거야.
선물 주는 거.
자, 성빈아 일어나서 내
자, 선물. 다음.
다원이 선물 주는 거 봐.
친구가 선물 준대.
아우, 귀여워.
성빈아,
어떡해.
어.
다원아,
정정정정정정.
앉아. 아, 수 얘네.
사랑해, 고마워. 자, 됐다.
왜?
어,
자, 들어가서 앉아.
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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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들어가서 앉아. 들어가서 앉아.
여기 넣어라. 여기 넣어라, 성빈아.
들어가서 앉아. 들어가서 앉아.
옳지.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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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예.
수아야, 소라.
자, 다음 소리 오세요. 박수 어디 갔어? 박수.
원장님, 원장님.
어? 왜? 얘가 썼어? <laughs> 괜찮아. 오! 줄 거예요.
하인 일로 와.
자, 박솔. 박솔 선물. 박솔 요거.
선물 주고.
박솔 친구한테 이거 주고 온다. 아니 여기 친구한테 이거 선물 주고 와. 옳지 우리 친구.
못 말라요.
어휴. 어, 줬지? 자 여기 앉아. 여기
예.
못 말라요.
앉아서. 수아, 수아 오세요.
자, 친구, 오빠 여기 있네.
선생님.
수아, 수아야 이거 수아 이거 주고 와.
아, 사랑해. 고마워.
선생님.
아유, 사랑해요.
못 말라요.
일어서.
성민 여기 놓고.
못 말라요.
어, 선생님 찾고 있어. 동해야, 잠깐만.
자, 수아,
동해 거.
성민아, 이거 만지는 거
어.
수아 여기 있어요.
아니야. 이건 좀 이따 만지는 거야. 자, 보자, 수아야.
수아 여기 있어요.
형아 사랑해.
줄 거야 기다려.
물 없어요.
옳지.
형아 줘야지. 형아
다음.
그저 담아줘야 되네.
주세요. 고마워. 성빈아 고마워 해. 사랑해요.
하연이 나오세요. 하연이 어디 갔어요?
하연이.
하연아. 하연이. 옳지 거기다 놓고.
하연이, 하연이.
하연아.
하연이 하고 엄마가 고민하며 고른 선물이란다.
하연아. 오빠한테 주세요.
자, 다음.
오빠 사랑해. 오빠 주고 사랑해. 자, 오빠 사랑해요.
도준이 도준이 어디 갔어요? 도준이 나오세요.
주고. 어?
도준이 나오세요.
오빠 사랑해. 오빠 사랑해줘. 오빠 사랑해.
도준이 윤동해 윤동해 오세요. 윤동해도 옳지 어, 윤동해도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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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자 윤동해도 자 이거 아니 도준이 나왔어? 어 도준이 갖다 주고 와.
빨리 엄마한테 오세요.
다음 윤동해.
알았어요. 엄마, 어, 좀 이따 줘.
도준아 이리 와. 도준아 친구 줘야지.
알았어요. 동해야.
도준아. 성민아 생일 축하해 하고 줘야지. 어서 와.
요거다. 요거. 자, 어 주고 와.
자, 고마워 해야지.
주고 옳지.
자.
성빈아.
아,
아, 생일 축하해. 어, 도준이.
누구한테?
아 성빈이한테.
자, 성민이 선물 여기.
성빈이한테.
자, 보자.
자, 다음 이거
생일 축하해 해야지. 생일 축하해. 사랑해.
아 잘했다. 다운이 줬지.
고마워.
어 잠깐만 기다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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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성빈아.
아, 이거 내 거야.
성빈.
뭐야, 아빠?
아니 성빈 이거 지금 줬고.
생각나.
자, 됐다. 얘는 됐고.
안 돼.
자, 다음 이제 다 됐어요.
내거
다
잘했어요?
어디 있잖아.
됐어요. 그 다음 이제 다원이 나가 이제.
어디 있잖아.
다원이 나가서 다원이 나가서 자
제가 하러 가자.
나 찾았어요.
윤동해.